자, 2번 정보 요구에 대한 설명으로 맞지 않은 것은 했는데요. 자, 1번 맞습니다. PNIO는 국가정보기관의 국가안보정책 수립과 실행에 관련된 정보 소비자의 요구에 대응하기 위해 만든 것이다. 맞고요. 2번 PNIO는 부처 간 협력에 의해 수립한 국가안전보장이나 정책 관련 가장 중요한 지침, 정보 수집 우선순위다. 맞습니다. 자, 4번 볼게요. 4번 SRI는 EI를 지침으로 작성된 것이 아니다. 그렇죠. SRI는 OIR에 입각해서 작성을 합니다. 그리고 PNIO, EI에 포함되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첩보를 입수하기 위해 수시로 하달한다. 맞습니다. PNIO와 EI는요. PNIO와 EI는 일종의 정형적인 정보 요구고요. OIR과 SRI는요, 일종의 어떤 변형된 어떤 급박한 상황의 변화에 맞춰서 요구하는 정보입니다. 따라서 이 PNI와 EI 그리고 OIR과 SRI는 서로 성격이 다른 겁니다. 자, 그리고요, 다른 한 가지는요, PNI와 OIR은요, 이것은 intelligence, 즉 정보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PNI와 OIR은요. 이 I가 바로 intelligence란 의미고요. EI와 SRI의 이 I는요, information, 즉 첩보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intelligence 그리고 information 차이가 있다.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인데요. 3번 볼게요. PNIO 하달 시 정보 수요가 발생된 상황이나 배경, 수집할 첩보 내용, 수집기관별 주요 목표, 첩보 보고기한을 명확히 정해줘야 한다. 이것은 SRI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상황이나 배경, 첩보의 내용, 첩보 보고기한을 명확히 정해주는 것은요, 급격한 정보의 변화, 안보 환경의 변화, 요거에 맞춰서 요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답은 3번이다.